자, 코인 십오 년 경력의 코인 영상 찍는 코인 인부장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해 볼 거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딱 세 분만 더 구독 좋아요 주시면 오늘 구독 좋아요 다섯 개 달성할 수 있으니까 딱 세 분만 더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본격적인 내용 소개하기에 앞서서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엄청난 미국 자금이 들어와서 폭등이 지금 임박한 코인 하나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해당 코인 관련돼서 가상화폐 수호자를 자처하면서 엄청난 중국 자금과 미국 자금이 들어와서 오늘 새벽쯤에 한번 폭등이 나오는 대박 코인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트럼프 관련 요 땡땡땡땡 코인은 집중해서 새벽에 단타로 수익 보셔야겠죠. 자, 그야말로 뉴욕타임즈 긴급 발표가 지금 나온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오늘 새벽 세 시나 네 시쯤에 한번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셔도 잠 주무시지 말고 새벽에 깨어 있다가 저랑 함께 오늘 새벽 단타 쳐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야말로 방금 터진 트럼프 관련 호재 때문에 엄청난 거래량으로 한번 폭등이 나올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대신 여러분들은 제가 이 코인 발굴하느라고 고생했으니까 무료로 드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감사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오는 트럼프 관련 요 땡땡땡땡 코인이 어떤 건지 답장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거 장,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절대 아닙니다. 단타로 오늘 새벽에 딱 먹고 빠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뭐 괜히 코인 가격 계속 오른다고 욕심내다가 물려서 저한테 울고불고 하소연하지 마시고 제가 딱 알려드린 대로 오늘 새벽 세 시나 네 시쯤에 딱 단타로 삼, 사백 퍼센트 폭등 나올 때 딱 먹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빠지세요. 아시겠죠? 단타 쳐서 수익 내야 될 코인입니다. 자, 해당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 분 이내에 답장해서 해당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늘 트럼프 관련 호재로 새벽 세 시, 네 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그야말로 트럼프와 홍콩 이티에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트럼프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트럼프 코인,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이름 네 글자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당근 폭등 나오니까 여러분들 절대 잠이 오셔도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요 코인 새벽에 아무리 졸려도 매매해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단기 급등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절대 아니니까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세력들이 펌핑 줄 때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한 삼백 퍼센트 수익 내시고 파시면 됩니다. 괜히 욕심부리다가 코인 물려서 손실 났다고 저한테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급등 나올 때 삼백 퍼센트 오늘 새벽에 딱 먹고 딱 매도하고 쿨쿨 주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장기 투자 금지다. 오늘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참여해주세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새벽에도 제가 깨어서 바로바로 답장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